야고아 시험노 비즈럴. Thank you. 아, t h r e a l l y Yeah, really. <laughs> <Wow>. <laughs> 진짜. Oh, 진짜? <laughs> 진짜. 케이팝을 <laughs> 좋아해요. 아, 좋아해서. 그라 오, 마다. 아유로. 팬릭 시바. Sorry, 이거 한번볼까 Is it? Hobby? Hobby chocolate? 100mg. Mm -hmm. Oh. Uh, medical novice, usual s o i c e So, if I k n o how to s i r e a m a s i o n No. No. n o u no. over no. hunger, you can open it. How? I'm Korean. I have it say in your language. 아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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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안녕 아하하하 안녕 치아지는 않는다는 거 같은데 요거 한번 사보죠. 메디컬 아. o k a 아하하. b e a 아, 굉장히 많은데요. 아 이거는 밀크볼은 다 큰가 보다. g o o night 여러분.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뭐야? 아니, 나 이거 6,600원인데, 6 6 0원으고 <laughs> 착각했어. 자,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초콜렛. 이런 거 괜찮다고 했어요, 아까. 사장님이 다. 네? 뭐 먹고 뭐 문제 생기고 뭐그런게 그래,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초크산 초콜릿이잖아요 알말하지 음. 이거 뭐 진짜도 아니에요 이거 음... 뭔가 바뀌있어 여러분 하면은 이렇게 인생에 종이칩니다 이게 그거 먹어면 친구구나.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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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야, <목소리> 아, 좋다. 갑자기 아, 세상이 다 더워 보이네요. 아, 빈속에 먹으니까 화구네, 화가. 그 약간 휘발유 기름, 약간 매연 이런 냄새가 확실히 나요. 나요. 제가 이걸 어떻게 아냐면 워본거 아닙니다. 그 프랑스에서 그때 아멜이랑 줄리랑 누리랑 같이 그 리온 길거리 가는데 어떤 이상한 매연 향기 같은 게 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유럽에서 그걸 많이 맡았거든요. 그 친구들이 갑자기 이거 무슨 향인지 아냐고. 그래서 매연 향 아니야 이랬더니 엄마 향이라고. 에헤헤, <laughs> 나 아주 좋았나. 이라는 글자에 잠깐만 지금요. 남이 되 <되네> 한 톨도 구할 수 없어. 이거 저한 시간 50분쯤 뒤에 뭐... 막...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맛있어요. 약간 진짜 향이... 그게 나요. 그... 향이 확실히 나긴 납니다. 음... <laughs> 왜 뭔가... 뭔가 막 취하는 느낌이지. 진짜로... 이런 게 플라시보 효과인가? <laughs>

하루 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 아, 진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요 아, 진짜요? 아, 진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요 아, 진짜요? 아, 요 아, 진짜요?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 아, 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아, 요 아, 진짜요? 진짜요? 아, 진짜요 Minutes, yes. 와... 신기하다 <laughs> 나 너무 창피해 <laughs> 근데 덩그러니 놓여져있어요 아... 여기서 뭐보는건지 모르겠어 트라하에서 BTS 팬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laughs> <laughs>

너무, 너무 잘해요. 아, 꾸들었어래 응. 이야, 응. <웃음> <웃음> 여기 친구가 킹입니다킴 대단하다 가자 가자 뭐야? 뭐 하시는 거죠 가자 가자 이러줬어요 어? 끝난 거 아니야? Finish. 아 no. 여기 김이다 여 김이 있어요 여기 맛있다. 음. 와, 잘 춘다. Yeah. Yeah. Yeah? Uh, where from? We, are, uh, we are from Myanmar. Where? Uh, no, we are from Myanmar. m y a n I think you're, you're Korean, right? Yeah, right. Oh, yes. yeah, because you're Korean. Ah. We are Asian, but of uh, uh. you can also somewhere where we are. o m yeah, okay. sure. Yeah, yeah oh, t right. right. uh. <laughs> 아, 아이노. 아웅 산수지 아웅 산수지 아, 웅산수지 아니요. Hi. y e she's our idol. Yeah. She's our l 친구들이 있어. 한국말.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h is Korea l a n g u a g 감사합니다. Yeah. 감사해요. We, we are star here. Oh, really? Yeah. Oh. I know right now. Um, Mama so 반갑습니다. w nice to meet you. Uh, oh. 네, 이 r 발음? Good. Okay, thank you. 감사합니다. Really you guys a r e uh, BTS fan? Of course, we are. B oh. <laughs> <laughs> we know. Oh. 사랑해요. So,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채널? 아, 마이 c h 요 n n e l is y o 이 l i k e this? <놀라> 와, 진짜 여기 저기에서 많이들 와이프 중에. 응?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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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사람>? h <놀라> e l You guys, Czech people? Okay, 네, 아, 예, 아, 어, 맞아요. 오, 한국어 할줄 알아요? 아, <놀라> 네. 와, 진짜요? 조금? 네? 와, 조금? 어, 아, 근데 어월에 네. 음, 한국에 갈거요 아, 진짜요? 네. 와, 제 그, 유튜브 비디오에 나와도 돼요? 네. 제가요? 괜찮아요? 어? 어? 아, 괜찮아요? 아, 맞아요? <laughs> 잘 모르겠어요. 와, 한국어... 근데 한국에 왜 가는 거예요? 음... 그 문화를... 너무 재밌네요. 아... 음. K-POP을 좋아해요 아 좋아해서? 그냥 트레벌링? 트레벌? 오 b t s 많이 좋아해요? 네 아, 언제부터 좋아했어요? 어... 와... 어... 와... 와참 알겠어요 어... 아, 오래됐어요? 1년 1년? 와... <laughs> 한국어 너무 잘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어울다 나도 남겨도 되나? 나도 하나 남겨야겠다 방탄소년단 사랑의 방탄소년단 아 이거 또 예쁘게 써야 되는데 나 악필이라가지고 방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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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쓴 건지 알아요? 읽을 수 있어요? <laughs> 아나 이거 알아. 보라해. 그죠? Uh, so, 아, 왜체크아 왔어요. Travel. 아, 트래블. <laughs> 아. <웃음> 아, <no. 웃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한국. You, can you speaking a little bit? Uh. <laughs> how, how old are you? 아, 3 <laughs> Really? <웃음> yeah, really. <laughs> <laughs> <Wow>. 진짜 진짜 <웃음> 진짜 진짜? 진짜 오 마이 요킷갓 I'm l e v i n g <laughs> 진짜 몰라요 몇 살이에요? 오나세이요오 oh, uh, oh. uh, oh. I'm fourteen Fourteen 와 이름이 <웃음> 뭐예요? <웃음> 이름이 름이 <laughs> 뭐예요? 저 이름 준이에요 저? 준? 준준 J U N 아준 음. 아, 절대. 네. 아, 이름이 뭐예요? 어, 아, 멜라니. 어, 반갑습니다, 멜라니. 이름이요, 팻. 나탈리. 나탈리. 아, 반갑습니다. <laughs> 체코 사람이죠. 네. 어, 음. 춤 너무 잘춰요 <laughs> 음. I just want to say uh, you are a very pretty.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단초 다나었죠다 나갔죠. 사진을 같이 찍도록 했습니다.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인스타그램? what, what? i n s t a g I need to my m a 아, really? Yeah. Crazy. My m a my husband

this at oh. the university. Maybe next year I will try. Oh wow. I like to visit Korea. But... <laughs> Maybe oh. in future. <laughs> oh, 좋아요. Well 한국에 they know the Muslim dog also Okay, I will like write in your phone because I don't have like Wi-Fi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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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prague like in how long? Maybe <laughs> tomorrow? Tomorrow? Yeah, I'm leaving to uh Munich. Where? Where? Germany. Germany? Yeah. Oh. Oh. Wait, I need to check. Oh, no. Your bias? Your bias. You listen to BTS, yeah? You listen? You're listening. Uh, ah, yeah. Who is your bias? Bias? Bias. Like oh, if Jimin. you like Jungkook, Jimin. Ah. Uh. Say Jimin. Maybe. V? Yeah. V? Yeah. V? <laughs> yeah. <G>? Okay. <laughs> wow. No, no, no. Okay. <laughs> 친구가 정국? 정국. No no no. I like j i m i 아, 지민이? 아. 네. 수가 될 아, 지민이. 지민이? 어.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 어, 감사합니다. 아하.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 오. 지민. 지민. a n 아, 근 감사합니다. 너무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사하라, 사하라. 이 이즈는 소리 좋아합니다. Take s o t h a n k e picture of you with him for CKB? Could mm. you please mm. type the name of the channel once 아, again? Channel name, please. okay. Yeah. 땡큐 아, 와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또 늘어나시네요 Thank you. 역시 Thank you. Bye bye. You? 안녕히 계세요 yeah. 아! 한국에 온다고 했죠? 아네 oh, 맞아요 아 if you come to korea? Uh, so... yeah. oh, okay. <laughs> yeah. <laughs> 아 인스타그램? 알려주세요 아잘 가요 잘 가요 잘 가요 <laughs> 만나서 반가웠어요 so... 반가웠어요 반가웠어요 yeah. 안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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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to visit Korea Yeah, maybe. Oh, really? Wow. is it like pretty? Uh, if you come to Korea uh, Instagram DM Okay mm, Okay, DM DM. thank you I'm going clean up and come back photo Yeah, sure Thank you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Have a good night Thank you. <laughs> oh, thank you. You're 한국. Remember, so how do I say uh, you're welcome in Korea? Ah, 천만에요. 천만에요. I think 천만에요. 안녕, 안녕. 안녕. 잘 가요.